대표님, 송버드 가지고 있으면, 디센트 송버드 가지고 있으면 엑스파이 십일월달 엑스파이 받을 수 있나요?
그, 아, 그 뭐야, 송버드 말씀하시는 거죠?
예.
송버드를 보유하고 있으면.
진짜
저희가 이 airdrop과 관련해서 저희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.
네.
왜냐면은 이거를 그 뭐지? 그 airdrop을 실시하는 주최하는 업, 그 뭐지? 회사는 디센트가 아니고 그 플레어 네트워크에서 어, 뭐 플레어와 관련된 DeFi 서비스를 운영하는 사업자가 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은 그쪽에서 스냅샷을 찍고선, 이제 스냅샷이라는 거는 이제 블록체인 원장에 다 계정이 다 존재하잖아요.
네. 네네.
거기에 있는 주소를 다 읽어다가 그 주소에 얼만큼의 뭔가를 뭐 송버드를 보유하고 있는지 그걸 그냥 그걸 다 조회가 가능하잖아요.
네. 예.
원장이라는 거는.
예.
그거를 다 읽어다가 기록한다는 거죠. 그리고선 그러면 이제 디센트 지갑 입장에서 뭘 해줘야 되냐면은 그냥 그 X, X, 엑스파이인가요? 그 토큰을 관리를 하실 수 있어야 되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이제 계정이 필요하다는 거죠.
계정 열어주고, 열어주나요?
저희는 이제 그 계정을 생성할 수 있게 지원을 만 해드리면 돼요.
음,
엑스파이 토큰 그러면 디센트 지갑에서 어, 추가가 되고 송버드 가지고 있으면 이제 거기에 들어오는 겁니까?
스냅샷이 제가 알기로는 십일월 오일이었던 것 같은데요.
네.
어, 그때 이제 송버드를 이제, 어, 송버드 계정에 이제 이게 굳이 디센트가 아니어도 되고, 스냅샷 자체는 이제 저희, 저희 지갑도 될 수도 있고, 뭐 다른 데도 될 수도 있잖아요.
네. 어, 디센트에서 되는 걸로 알고.
예, 뭐 여러 군데서 되겠죠.
예, 예.
저희도 이제 지원되는 것 중 하나인 거고요.
네. 네네네.
그러면 결론은 송버드 가지고 있으면 엑스파이 토큰 디센트에서 지원해 줄 수 있고 어, 엑스파이 토큰 지갑에서 추가 계정 열어준다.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겁니까?
그렇죠. 저희는 이제 엑스파이 계정을 이제 생성할 수 있게 지원을 해드리면은 airdrop은 그 플레어 파이낸스라는 곳에서 실시를 해서 이제 해당 주소로 이제 그냥 쏴주는 거고요.
네. 받아서. 알겠습니다.
투구들의 지갑 staking airdrop.